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100% 아니 200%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1월 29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맡은 자리에서 열심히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어제 정말 역사적으로 큰일을 치룬 날이었습니다. 삼성전자가 역대급 파격적인 특별배당을 발표했었고요. 앞으로 3년간의 배당 정책을 발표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핫한 이슈가 바로 앞으로의 M&A에 관련한 내용들이었습니다. 사실 제가 며칠 전부터 여러분들에게 28일 컨퍼런스 콜 발표 때 배당 정책 관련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투자 방향에 대해서 말할 것 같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특별 배당과 앞으로 3년간의 배당 정책에 대해서도 말을 하였고 M&A와 앞으로의 투자 방향에 대해서도 말이 나왔었습니다. 삼성전자가 3년 안에 5G와 AI 등 4대 신수종 사업과 반도체 부문에서 의미 있는 규모의 인수합병을 하겠다고 예고를 하였습니다. 여기서 주목해 볼 만한 게 왜 하필 1년도 아니고 2년도 아니고 3년일까라는 것입니다. 제 생각엔 이재용 부회장이 다시 컴백하여 직접 경영을 진두지휘하면서 인수합병 계약에 사인을 하기 충분한 시간을 최장 3년으로 잡은 듯 보입니다. 이전 역사를 봐도 삼성전자가 M&A에 관해서 세상에 드러내놓고 말을 하고 그러진 않았는데 삼성전자가 대규모 M&A 계획을 공식적으로 언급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로 보입니다. 업계에서는 삼성전자가 수조 원을 들여 시스템 반도체 분야 또는 파운드리 회사 인수에 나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앞으로 크게 호황을 맞을 차량용 반도체 회사를 인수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차량용 반도체 분야에서 독보적인 1위는 현재 존재하진 않으나 그래도 나름 1위를 달리고 있는 네덜란드의 NXP 반도체를 인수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삼성전자의 M&A 리스트에 NXP 반도체가 상위에 랭크되어 있을 것이고요. 앞으로 전기차, 자율주행차 시대에 독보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차량용 반도체 쪽에서 워낙 유명한 회사라서 여러분들도 한 번씩은 다 들어봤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윤호 삼성전자 경영지원실 사장은 어제 28일에 지난해 4분기 발표 이후 열린 컨퍼런스 콜에서 삼성전자는 기존 산업에서 시장 주도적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고 신규 산업에서도 지속적인 기반을 강화하고자 한다며 이를 위해서 보유한 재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전략적으로 시설 투자를 확대하고 M&A를 추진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기존 산업이라고 하면 뭐겠습니까? 메모리 반도체, IT 모바일, 디스플레이, 가전 쪽일 것이고, 신규 사업이라고 한다면 시스템 반도체, 즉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보유한 엄청난 총알로 시설 투자를 확대할 것이고 적극적으로 M&A를 하겠다고 선언하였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잘 알다시피 삼성전자는 M&A에 손을 놓고 있었던 게 아니라 지난 수년간 지속적으로 M&A 대상에 대해서 매우 신중하게 검토해 왔습니다. M&A 준비가 아주 많이 진행된 상태이고 현재 대내적, 대외적으로 불확실한 상황이기 때문에 M&A 확정 시기를 특정하긴 어렵지만 지금까지 해온 준비를 토대로 앞으로 3년 이내에 역사상 역대급 M&A를 실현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지난해 3분기 기준으로 총 116조 2천억 원에 달하는 현금을 보유하고 있고요. 잉여현금 흐름의 50%를 배당에 사용한다고 해도 대규모 시설 투자나 M&A를 하지 않는다면 잉여금은 계속 현금으로 쌓여갈 것입니다. 곳간에 돈이 쌓이고 쌓여서 터져나갈 지경입니다. 현재 시설 투자는 평택과 오스틴에 이루어질 확률이 여러 정황상 가장 높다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텍사스주 오스틴에 10만 제곱미터 이상 땅을 이미 매입해둔 상태라서 언제든지 시설 투자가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최윤호 사장은 지난 주주환원 정책 기간 M&A 등을 제대로 실행하지 못했기 때문에 보유하고 있는 현금이 매우 늘었다며 지속적인 현금 증가는 회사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공격적인 시설 투자와 의미 있는 M&A로 현금 보유 위험성을 줄일 것이라고 합니다. 뭐든지 고여있으면 썩는 법입니다. 현금도 사용되지 않고 투자되지 않으면 썩는 법입니다. 곳간에 현금을 쌓아놓지만 말고 미래에 더 발전할 수 있는 곳에다 유의미하게 사용하여야 할 것입니다. 업계에서는 시스템 반도체 1위 달성을 공언한 삼성전자가 글로벌 유망 반도체 기업 중에 하나를 인수하는 것 아니냐는 전망을 내놓고 있고요. 메모리 반도체 분야보다는 시스템 반도체와 파운드리 분야의 유망 회사를 인수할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차량용 반도체는 이재용 부회장이 인공지능, 5G, 바이오와 함께 전장 사업을 삼성전자의 4대 핵심 미래 전략 사업으로 꼽은 만큼 성장이 매우 기대되기 때문에 유력한 인수 대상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도 가장 유력한 인수 대상은 누가 뭐라고 해도 NXP 반도체임에는 틀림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가장 1순위 인수 대상이라고 보여집니다. 현재 완성차 업체들이 미래 자율주행차 기술을 선점하기 위해서 무한 경쟁에 돌입하면서 차량용 반도체에 대한 수요도 폭발적으로 늘어난 상황인 것도 여러분들 중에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것이고, 전 세계적으로 차량용 반도체가 없어서 난리를 넘어 생존 위기에 처해 있는 기업들이 수두룩하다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인수 대상 1위는 누가 뭐래도 NXP 반도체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그간 남아있는 많은 돈으로 NXP 등의 차량용 반도체 분야 기업을 인수하지 않겠냐는 목소리가 엄청 많고, 삼성전자 입장에서도 현재 자동차 반도체 시장에 외연을 키워야 하는 숙제가 있고, 그 중에서도 가장 좋은 방법은 튼튼한 기업에 수십조 단위의 투자를 하여 M&A를 하는 게 최고일 것입니다. 차량용 시스템 반도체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네덜란드의 NXP 반도체와 스위스 ST마이크로일렉트로닉스 그리고 독일의 인피니언이 삼성전자가 관심을 가질 만한 인수 후보로 꼽히고 있는데, 이 중에서도 NXP 반도체는 2018년 미국의 퀄컴이 우리 돈 49조 9천억 원에 인수하려 했으나 중국의 승인을 받지 못해서 무산된 바가 있습니다. 당시에 NXP 반도체는 매각에 앞서서 삼성전자와도 협상 의사를 타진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글로벌 전력 반도체 부문 1위이자 차량용 반도체 부문 2위 기업인 독일의 인피니언은 수년 전부터 삼성전자가 인수를 검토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반도체 관련 시설 투자도 당연히 적극적으로 나설 계획 중에 있고요. 특히 파운드리 세계 1위 대만의 TSMC와의 격차를 줄이기 위해 극자외선 장비 추가 투입과 공장 증설이 당연히 진행될 겁니다. 외신들도 삼성전자가 11조 이상을 투자하여 미국에 반도체 공장을 짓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많이 보도하고 있고요. 지역으로는 텍사스, 애리조나, 뉴욕 등이 거론되고 있는데 현재로서는 텍사스가 가장 유력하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든 준비는 끝났다. 역대급 M&A 인수 대상 바로 이 기업이 가장 유력하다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100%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